사도행전 21장입니다. 21장 27절에서 36절까지. 21장 27절에서 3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27절을 읽겠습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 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에 데리고 들어간 줄로 생각함이러라.
온 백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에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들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치기를 그치는지라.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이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러라.
아멘.
아멘.
예, 유대인에게 바울이 체포당하죠. 오늘 제목이 유대인에게 체포됨.
1차 전도, 2차 전도, 3차 전도 여행을 끝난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유대인들에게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죄수의 몸으로 로마에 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유대인에게 체포되는 장면이 오늘 나오게 되는 겁니다. 거기 아까 읽은 27절 말씀에 보면 그 이레가 거의 참에 그랬습니다. 그 이레가 뭐냐면 결례의 기간입니다. 결례의 기간. 할례 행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게 인본주의 써갖고 사실 이렇게 하게 된 거거든요. 할 필요가 없는 건데 사도 바울도 율법을 잘 지켜 행하는 자로 보이려고 사도들이 권했기 때문에 그냥 다 수용하고서 사도 바울이 그냥 그대로 자기 돈 들여가면서 서원한 네 사람 머리도 자기 비용으로 머리 깎아주고, 그 다음에 서원한 사람 나실인으로 서원하잖아요. 일주일 동안 이제는 예배하고 이렇게 결례를 행하는데, 그 일주일 거의 찾는데 아시아로부터 사도 바울 계속 쫓아다니던 사람들이 도착한 겁니다. 그래서 바울을 잡아라 그래갖고서 이제는 바울을 잡은 겁니다. 그래서 결국 유대인에게 체포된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것을 발견해야 됩니다. 진리운동에 따르는 당연한 역사 세 가지가 있다. 이것이 교회사입니다. 교회사는 항상 복음과 율법과의 싸움이었습니다. 항상. 그럼 거기 사단이 뭘 갖고 이용하느냐? 율법 갖고 항상. 그래서 진리운동에 따르는 당연한 세 가지를 우리가 봐야 된다. 항상 복음운동이 일어날 때는, 복음의 역사가 일어날 때는 반드시 사단이 방해합니다. 한 가정에 복음이 들어갈 때 반드시 사단이 방해합니다. 한 나라에 복음이 들어갈 때 반드시 방해합니다. 우리나라 처음 복음 들어올 때 막 사람 죽이고, 한 가문에 복음 들어갈 때 집안에 엄청난 문제가 오고, 그 사단이 자꾸 방해하는 것이죠. 사단이 방해하지만 그러나 복음은 반드시 승리한다. 하나님의 역사니까 하나님이 승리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복음 운동할 때 절대 사단에게 속지 말라. 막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온다고 해서 속지 말라. 복음은 반드시 승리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저기 우리 은혜 전도사가 캠프 브리핑 했는데 감사하더라고요. 드디어 앞에서 캠프 브리핑 했어요. 본인이 굉장히 두려워했는데 앞에서 사람 앞에서 그러니까 사람 없으면 편하다고 하거든요. <laughs> 없으면 편하다고. <laughs> 네. 그런데 이제는 오늘 여유 있게 이제 앞으로 점점 갈수록 이제 즐기게 될 겁니다. 그 자체를 즐기게 되죠. 우리 경기장 얼마나 즐겨요. 사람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즐기잖아. 이렇게 그 정도로 가게 된. 이제 그게 복음운동 하면서 뭐 저도 굉장히 두려워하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사실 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치유받은 거죠. 이렇게 복음운동하면 사단이 방해하지만 내 영적 문제 다 드러나게 하고 방해하지만 반드시 복음은 승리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어느 정도 생명운동과 복음운동이 일어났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성령 충만과 세계복음화 언약을 굳게 붙잡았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온유대 사마리아 땅까지 내 증인되리라. 언약을 주셨잖아요. 이 언약 붙잡고 사도행전 1장 13절, 14절에 보니까 마가다락방에 모인 것입니다. 모여서 집중한 것입니다. 한 열흘간 집중했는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사도행전 1장, 2장 1절 13절에 보니까 응답이 왔죠. 바람 같은 역사, 불 같은 역사, 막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제자가 일어났죠. 3,000 제자가 일어나서 날마다 집에서 날마다 성전에서 곳곳마다 말씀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장 41절 47절에 보니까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그랬습니다. 저희가 서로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며 교제하며, 그래서 바로 어떤 역사가 일어났냐? 교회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다락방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말씀운동의 역사가 일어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는 흑암이 무너지면서 사도행전 6장 7절에 보니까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제사장들이 돌아오고요. 그렇게 방해하던 제사장들까지. 그리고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에 보니까 사마리아의 복음이 증거되고요. 절대 들어가지 않던 곳에 사마리아의 막 사단의 권세가 떠나가게 됐죠. 사도행전 9장 1절에서 9절에 보니까 이젠 그렇게 반대하던 바울까지 돌아오게 됩니다. 이건 하나님의 역사죠. 사람이 꺾을 수 없으니까 예수님이 직접 꺾어버리셨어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니까. 그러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 역사하신다. 사도행전 10장 1절 45절입니다.
이방인 고넬료가 돌아왔습니다. 로마의 백부장, 기적이죠. 사도행전 11장 19절 30절에 안디옥 교회가 시작이 되고 선교운동이 시작이 됐습니다. 최초의 선교사가 파송받게 되죠. 거기에 바울이 이제 최초의 선교사로 파송받게 됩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에서 31절에 보니까 이제 로마에서 죄수의 몸으로 가서 복음 전하는데 세계복음화의 문이 쫙 열리죠. 그 많은 자가 없었더라 했습니다. 그 많은 자가 없었더라. 복음운동이 지속 일어났다. 사도행전 28장 이후에 29장의 역사가 계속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운동, 생명운동이 일어나니까 사단이 방해하죠. 우리는 복음운동할 때 항상 이런 거 염두에 둬야 됩니다. 내가 복음운동하면 사단은 반드시 방해할 것이다. 거기 속지 않는 것이다. 괜히 사단의 그 방해하는 역사에 자꾸 두려워하고 속기 쉽죠. 그게 사단이 속이는 것이다. 의대전도사 어떤 때는 앞에 나와서 이제 하려고 그러면 갑자기 옛날 그 영적 문제 때문에 갑자기 두려운 생각이 확 들 수 있습니다. 그럼 그때는 아, 지금이 하나님의 중요한 시간표인가 보다. 사단이 날 공격한가. 오히려 나는 어떤 때 보면 앞에 오면 앞에 단에 서려면 갑자기 불신앙이 확 들어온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오늘은 하나님 큰 은혜 주실 날이구나. 그래서 즐깁니다. 아, 오늘 하나님 은혜구나. 그럼 반드시 하나님 그러십니다. 그래서 사단이 역사하면 역사하는 곳 하나님 더 역사하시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속지 마라. 사단이 방해하되 속지 말라. 사단은 바로 유대인을 건드렸습니다. 바로 종교인이죠. 종교인을 이용해서 복음을 방해합니다. 사단이. 그리고 바로 그들을 조종하는 것이죠. 사단의 조종입니다. 어떤 쪽으로 조종하느냐? 복음 방해하는 쪽으로. 그래서 체포된 바울과 유대인의 방법입니다. 유대인이 어떤 전략을 써서, 사단이 유대인들을 통해서 어떤 전략을 써서 복음을 방해하느냐? 먼저 충동작전을 폈습니다. 사람들을 충동시켜 갖고서 이 사람들은 율법을 어기라고 한다, 할례를 행하지 말라고 한다. 그러면서 아예 그 구약을 다 폐한다고 한다. 그렇게 말하죠. 그게 충동작전이죠. 군중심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사단이 항상. 그러면 악선전을 하게 되죠. 천하의 염병이다 했습니다. 염병, 장티푸스 염병이다, 전염병이다. 그러면서 막 소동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막 죽이려고 하죠. 바울을. 막 살의를 느끼고 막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막 무리를 동원시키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승리하신다. 복음은 반드시 승리한다. 두려워하지 말라. 바울의 업적이 있습니다. 바울은 최고의 선교사가 됐습니다. 그렇게 사단이 방해하는데도 불구하고 언약은 성취됐죠. 바울은 최고의 목회자가 됐습니다. 곳곳마다 교회 세워서 바울은 최고의 신학자가 됐습니다. 신약성경 반 이상을 기록할 정도로 바로 바울은 세계복음화 축복을 누렸습니다. 세계복음화. 두려워하지 말라. 전도자는 이렇게 축복받았는데 이 복음을 방해하던 유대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유대인의 말로입니다. 유대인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러면서 이 피를 우리와 우리 후손들에게 돌려라 그랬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나를 위해 울지 말고 너희 자녀들, 너희 후손들을 위하여 울라 그랬습니다. 바로 유대인이 최고 축복받았는데 복음을 받았으니까 최고 축복받았잖아요. 복음이 거기서 시작됐으니까 최고 축복받았죠. 그런데 최고 저주받았습니다. 세계 노벨상의 3분의 1을 다 차지하고서도 최고 저주받았습니다. 그래서 나라 없이 2000년 동안 유리방황하고, 그리고 히틀러한테 600만 명씩 다 학살당하고, 이 복음을 방해한 그 대가가 어마어마한 게 엄청난 것입니다. 복음 방해하는 자는 철저하게 망하는 것이다. 철저하게 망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복음운동 펴겠느냐? 여러분이 항상 메시지 두 개가 여러분의 무기입니다. 한 주간에 두 개가 딱 강단입니다. 강단 메시지와 오늘 전하는 현장 메시지입니다. 이 두 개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어느 현장 가든지 강단 말씀 받은 거 깨달음을 말하고, 그 깨달음 붙잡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성취시키나. 그래서 현장에 이제는 현장 메시지 주신 거 갖고서 말씀 전하면 됩니다. 어느 현장 가든지. 저는 이 말씀 갖고서 심방 가도 이걸로 하고, 또 이제는 뭐 다락방 가도 이걸로 하고, 갑자기 누가 뭐 예배 드려달라고 하고, 미션홈 가도 이걸로 하고, 지교회 가도 이걸로 하고, 그러니까 일주일에 주신 거니까 다음 주엔 또 다른 거 주실 거니까, 장례식 가도 이거 하고 하고, 그러니까는 항상 메시지 두 개, 강단 말씀 갖고 현장 메시지 갖고 두 개 갖고 한 주간에 모든 응답을 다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전도자죠. 강단 말씀은 그 깨달음 갖고서, 그러면서 이제 현장 메시지는 이제 우리가 현장 가서, 강단 말씀은 교회에 주신 것이지만 현장 메시지는 현장에 주신 것이잖아요. 그래서 교회 아니면 현장이잖아요. 우리가 있는 곳이. 그래서 요거 갖고서 여러분이 세계복음화의 무기다, 무기. 그래서 이런 귀중한 축복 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저 너무 일찍 끝났나요? <laughs> 아니죠? 예, 바로 예, 그다음 우리 장로님 나오셔서 헌금 시간 갖겠습니다.